아, 여러분.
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
좆됐다고요, 씨발. <laughs> 좆됐다고.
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
좆됐다고, 씨발. 어떡할 거야.
여기 때리고 여기 때리고
내가 최악의 시나리오까지 구상을 해봤거든?
때리고 여기
더 최악이야, 씨발. 개좆됐어.
여기 때리고
<laughs> 너는 씨발. <laughs> 꺼, 꺼지시고.
여기 때리고.
지금 기분이 개 족같아서 뱀이 물어갔으면 좋겠거든요.
누굴?
저요. <laughs>
왜?
저 물어갔으면 좋겠거든요.
왜?
살고 싶지 않아요. 살 거긴 한데.
머리를 안 감아서?
아니, 그런 게 아니고요.
<laughs>
닥치시고. <laughs> 아, 씨발, 족같아요.
머리를 안 감아서? 컨셉.
제가, 아, 제가 병신짓 했다는 게 제일 빡치고요, 일단은.
무슨 컨셉이야 이거? 이게 뭐해?
근데 제가 병신, 병신짓 한 것도 많은데 걔도 개새끼가 맞아요. 걔가 누구냐고요? 닥치세요, 씨발. 아무것도 모르면서 껴들지 마세요.
누구한테 말하는 거지?
이, 여러분.
정말 내 여러분 말하는 거 맞아?
너도, 너도 포함.
야, 이- 이- 진입 금지잖아.
아니, 이거는 도로 끝이에요. 이건 차, 차 진입 금지예요. 개새끼야.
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이게 뭐하는 짓이야?
아니.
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왜 불특정 다수였는데 왜 욕을 하고 있는 거야?
니, 아니, 넌 아무것도 몰라요.
왜, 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불특정 다수에게 왜 욕을 하고 있는 거야?
너는 아무것도 몰라요, 씨발로마. 자, 욕을 줄이려고 해도 족같은 일의 연속이라 어떻게 줄이겠어요, 개새끼들아.
<laughs> 아무 일도 안 일어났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?
<laughs> 아니, 너한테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났겠죠.
무슨 일이 일어났는데?
그건 말해줄 수 없다고요, 개새끼야.
<laughs>
<laughs> 너가 내 기분을 알아요? 씨발아.
아니 오늘 아침 아니 아침 일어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무슨 소리?
아니, 족같다고요. 아, 진짜로 존나 시간 낭비에다가 있죠. 감정 소비에다가 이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. 지지실래요? <laughs> 아,
아무것도 안 했는데. 아무것도 안 했는데.
진짜 이 정도로 족같은 일이 없었던 건 아닌데 거의 지금 존나 오랜만이네요. 제 인생 탑쓰리 안에 들 족같은 일이 일어났거든요. 웃으니까는 장난 같아요, 씨발놈들아. 아니에요. 아, 죽여버릴까?
누구를?
아, 근데 사람을 죽이면 안 돼요. 나쁜 사람 돼요. 아무것도 모르면서 뭐 그런 소리를 해요.
아, 절대 안 알려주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떡해.
아니, 그래서 알아요?
예. <laughs>
<laughs> 니 찍어버리기 전에 조용히 하세요.
아니 오늘 아무것도 안 일어났잖아요.
제우스 머리 아플 때 도끼로 찍어가지고 괜찮아진 거 알죠?
오늘 아무것도 안 일어났잖아. 오늘 아침에 너무 지금 여덟 시밖에 안 됐는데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도대체.
도끼로 찍어버린다고요. 아, 몰라요.
<laughs>
<laughs> 몰라요. 아니, 정확히는 어제 밤에 일어난 일이긴 한데.
에...
아,
내가 아는 사람이야?
니가 어떻게 알아요?
<laughs>
<laughs> 니가 어떻게 알아요? 니 개찐따 새끼가.
내가 모르는 사람이고. 내가 모르는 사람이고.
<laughs> 아, 뭐 해줄, 해줄 말이, 뭐, 해- 뭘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까먹었으니까는, 족가세요.